ってれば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ね。アーティストのブルーノ・ニャンスとか。
本日付でアタナシア様の仮護衛騎士に任命されました。
집에 도착을 했고 영화는 다 보고 집에 왔고요. 집 오자마자 오늘 너무 얇게 입어가지고 추워서 아침에 아침 먹다가 남겨둔 작두콩차를 다시 끓이고 있습니다. 빨리 옷 갈아입고 쉬어보도록 할게요. 너무 너무 추워가지고 놀랬거든요.
다 씻었고 전기 매트 깔아놔가지고 잠시만 조금 쉬겠습니다. 아, 힘들어. 오늘 영화 위키드를 봤는데 one도 보고 이번에 two도 보는 거거든요. 제가 사실 위키드 내용을 잘 몰라가지고 지금 영화로 알게 된 건데 사랑, 우정 이런 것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영화를 보면서. 저는 영화를 보거나 드라마를 보거나 뭘 보면서 생각을 좀 하는 타입이거든요. 저랑 좀 비교를 해보거나 저랑 비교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비교보다는 나라면 이런 생각을 가지고 행동을 할 수 있을까? 뭐 그런 생각들을 하는데 그런 생각을 했고 조금만 쉬다가 마무리할 것들 좀 마무리하고 내일 출근 준비도 미리 조금 해두려고 합니다. 해야 될 설거지는 다 했고 너무 피곤한 관계로 전 지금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. 10시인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몸도 조금 안 좋은 것 같기도 해서 자겠습니다. 소화가 잘 되게 죽을 좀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. 간단하게 계란죽 만들어 먹습니다. 여기서 코트만 입으면 출근으로 끝입니다.
오늘 점심은 갔다 올게요. 오늘 저의 저녁은 콘칩과 체리마루 먹을 거예요. 애니 보면서 콘칩 먹을 거예요. 귀찮아가지고 안 되겠어. 금요일이긴 한데 먹고 있는 와중에 생각이 났는데 저 빨래를 해야 돼요. 요거 두 개는 무조건 써야 하는 세제와 섬유유연제입니다. 마저 먹고 오겠습니다.